입 맞추고 출근하는 사람이 더 긍정적이다.
삶에서 더 행복하고 건강하며 성공적이고 오래 사는 방법을 알고 있나요?
외국 잡지에 실린 기사를 보면 그건 바로 뽀뽀.
뭐라고요?
이것은 독일의 의학박사 및 심리학자들과 보험회사 심리연구원들이 함께 연구하여 얻은 결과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확증하고 있어요. 당신의 볼에도.
아,
그 연구에 의하면 매일 아침 출근하기 전에 배우자에게 입맞춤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의 차이가 있었죠.
더 오래 살고 질병으로 결근하는 확률이 적다. 교통사고도 덜 당하고 매월 수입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많다고.
이것은 아침마다 배우자의 키스를 받고 출근하는 사람일수록 하루의 시작을 더욱 긍정적으로 하기 때문이에요.
이 연구 결과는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의 플러스 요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뽀뽀를.
부부간의 입맞춤도 이처럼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 입을 맞춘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 일어날까요?
시편 이 편 십이 절은 비.
뭘 상상하는 거야?
시편 이 편 십이 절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입 맞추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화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화목하기를 원하셨어요. 화목제물로 예수님을 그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 아담의 죄로 인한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황혼 이혼율 역대 최고. 아동학대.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이 땅은 모든 희망을 잃어버린 광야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와는 임신의 고통을,
아담은 평생 수고하여야 땅의 열매를 먹겠고 고생하며 살다가 죽어 흙으로 돌아가지.
우리가 이런 고생스러운 땅에서 사는데 희망이 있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희망이 없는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고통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원하십니다. 참된 희망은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온
모든 사망과 흑암을 주님이 다 청산하셨죠. 감사합니다.
이제 십자가를 바라보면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꽃을 심어놓으면 나비가 날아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생각을 심어놓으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삶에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다음 날 아침.
아들, 오늘도 뽀뽀. 싫으면 빨리 장가를 가든가.
어머니, 제발.